안녕하세요, 준뿡인데요. 아, 오늘은 마트에 가서 식재료를 좀 살 거예요. 왜냐면 요리를 직접 해 먹으려고 하는데 최근에 그 제가 장염이 걸려가지고 이유가 아무래도 배달 음식이나 또 전번에 먹었던 석화, 석화구이 때문에 장염에 걸려가지고 한 하루 이틀 앓아 누웠어요. 아, 진짜 배 아픈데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주, 준뿡이 장, 장은 걸렸나봐요. 어떻게 된 거지? 아, 왜, 배가 왜 아프지? 먹은 게 치킨하고 라면밖에 없는데?
치킨이 문제 아니야?
배가 너무 아파요. 설사하고 아까 토 나올 것 같고 몸에 힘이 없어요. 그리고 배가 계속 엄청 아파요.
진짜 장염인데 이거? 나, 나 장염 걸렸을 때 그랬는데.
그래서 오늘은 직접 마트에 가서 식재료 사고 요리를 해 먹으려고 이제 마트에 가서 네, 뭐지? 식재료를 사려고 하러 갑니다. 네, 시작. 아니, 가볼까요? Let's go. 어, 마트가 가까워서 걸어갈 건데요. 어, 산책하는 기분이에요. 되게 좋아요. 춥긴 한데 하루에 한 번씩은 밖에 나와서 이렇게 그 바람도 쐬고 하는 게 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마트는 한 도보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오늘 마트에 가서 뭘 사죠?
뭐 먹을 건데요?
저는 집김밥도 먹고 싶고 유부초밥도 먹고 싶고 소세지 야채볶음.
뭐
소세지 야채볶음 하세요? 소세지 야채볶음 하실 때 물엿 넣으세요?
밀엿이나 올리고당 들어가면 더 좋죠.
엿 좋아하시나 보네요? <laughs> 엿 먹으러 마트에 도착! 마트에 도착했어요. <coughs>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장을 볼 건데요. 음, 뭘 사야 될까요?
왜요?
아니, 모든 요리든 고기가 들어가면 맛있지 않을까요?
뭐 할지 정확하게 정해놓고.
고기 해 먹을 줄 아시세요? 고기 살래요. 그냥 일단 고기부터 사요. 고기는 무조건 필수.
거기 뭐, 뭐 어디다 쓰게요?
고기 삼겹살, 삼겹살, 삼겹살 구워 먹어도 되고 어디 국 찌개에 넣어 먹어도 되고. 초보자예요? 어.
아니 갑자기 쓸모가
삼겹살 얼마나 사야지?
아니 뭘 할지를 알아야 어느 부위를 사고.
아니, 그냥 있으면 그냥 튀겨 먹으면 되지.
유부초밥이랑 그 뭐야 소야만 할 거였잖아요.
그런가?
어, 씨. 아, 텐션 다 죽었어, 방금. 어, 내가 먹겠다고. 내가 내 먹거리 사는데 왜 고기, 야, 고기 배달로 시켜 먹니?
진짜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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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사, 사.
아, 나 진짜 짜증나네요. 매니저가 내가 먹고 싶은 것도 못 사게 하고. 아, 뭐 사야 되는데요? 골라봐요. 나 육식 좋아한단 말이에요. 이거 하나 살게요. 만 육천 원. 이거 사야겠다. 개이득? 라면을 먹고 싶긴 한데 제가 요, 최근에 라면 먹고 바로 그 후에 장염이 걸려가지고 라면을 거르도록 하겠습니다. 몸에 안 좋아요, 라면은. That's no no. 바나나 하나 살까요?
바나나요?
네. 아, 되게 많이 달렸는데 하나에?
네, 좋죠.
오, 대박. 하나 되게 많이 달려있어요.
사시죠, 그럼.
필리핀산이거든요.
네.
하나 살게요.
네.
이거요?
현재로서는 네.
여덟 개요? 여덟 개 이게 얼마예요?
육천사백구십 원이요.
두 개 삽시다.
좋죠? 근데 우리 들고 어떻게 가요?
다른 이걸로 갈 거예요.
네?
매니저님, 매니저님 힘 세잖아요.
아니, 저기요?
저기요, 저는 이런 거 있잖아요.
만두요?
아니요, 핫도그 이런 거
핫도그요? 우리 집에 에어프라이기 없잖아요.
전자레인지 가능합니다. 전자레인지 가능해요? 전자레인지 가능하잖아요.
맛있는 건 에어프라이기가 훨씬 맛있긴 하죠.
아니 근데 괜찮아요.
그럼 사세요.
네, 이거 전자레인지 해가지고 몇 개 입이에요?
네.
네 개 입? 에이씨, 한, 여, 한 여덟 개씩 들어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얼만데요? 얼마예요?
포테이트, 포테이토 치즈 핫도그 사백 그램 칠천사백구십 원.
한 개 얼마라는 거예요? 거의 이천 원, 이천 원이네요?
그렇죠.
개 비싸네? 탈락. 먹어. 아, 그 각 먹고 싶어가지고. 아, 근데 너무 수입타산이 안 맞긴 한데. 탈락. 오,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걸로 가겠다.
이거 안 하죠.
삼겹살 파리 한번 할까요?
저는 목살파입니다.
아, 저는 목살파가 아니에요. 왜 이렇게 저랑 매니저님 왜 이렇게 안 맞는 거죠?
아, 그래요? 그러게요.
네, 삼겹살 다 나갔나 봐요. 삼겹살 없는데? 아, 여기 있네요?
아, 옆에 있어.
삼겹살 안 좋아하세요, 근데 진짜로?
아니요, 먹긴 먹어요.
그렇죠, 안 가리죠.
네.
그럼 삼겹살도 몇 개 사고 목살도 조금씩 사드릴게요, 제가 매니저님 위해서.
아니면은 지-, 진짜 목살 되게 맛있게 굽는 법을 봤거든요.
네.
배웠어요. 그러려면 통목살을 사야, 통삼겹을 사야 돼요.
웬 통삼겹이요?
그게 진짜 맛있게 굽는 방법이 있어요.
통삼겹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잘라달라고 하면 돼요.
어떤 거예요? 통삼겹을 잘라달라.
네.
가격 똑같은데요?
네.
예, 그럼 통삼겹으로,
두께 이 센티미터짜리로 잘라달라고 하면 되거든요.
예. 그럼 통삼겹으로 얼마나 사야 되죠? 용량을?
얼마나 드실 건데요?
그냥 뭐 한두 번 구워 먹을 수 정도?
일단은 한 근이면은 솔직히 충분히 먹지 않을까요?
어, 한 근, 이거 한 근 시키죠?
한 근이면 좀 남아요.
예. 이거 뭐라고 했죠?
삼겹살 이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한 근 정도만 잘라주시겠어요? 네.
한 근, 두 근.
네네네.
와우, 와우.
이렇게 하시면 한 근
매니저님, 저랑 얼마 나왔나 맞추기 한번 해볼래요?
이십삼만 원.
이십삼만 원이 어떻게 나와 이게?
저 일단 찍어볼래요, 그렇게.
저는 저는 십만 원에서 십이만 원 정도 예상해볼게요. 십만 원에서 십이만 원?
더 가까운 쪽에 만든, 맞추는 거죠?
그럼요. 딱밥 맞기예요.
좋습니다.
아, 아, 당신은 딱밥 맞기 안 할래요.
왜요?
밖에서 람보하기.
람보요?
두두두두두.
아, 그거 못해요.
수류탄!
에이.
에요.
아, 딱 맞게 해야죠.
아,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지면 당, 람보고요.
네.
람보 할게요.
네.
당신 딱밥 맞으세요.
그러세요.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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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두 마리 만 이천구백 원. 자, 갈치, 쭈꾸미는 자, 생물 오징어, 생물 낙지. 자, 횟감용 굴도 드세요. 굴.
언제 와요?
자, 굴하고요. 자, 생물 쭈꾸미, 자, 생물 낙지.
일동이요.
자, 횟감용 굴도 드시고요.
출발은 여섯 시 할 거예요.
여섯 시요? 그러면은 저희가 빼갈 것만 빼가고 나머지는 배송으로 해주세요.
가자미도 드세요. 가자미. 자, 큼직한 가자미 다섯 마리, 자, 구천구백 원씩 드리고요. 자, 가자미 드시고, 자, 가자미하고 갈치는 두 마리 만 이천구백 원. 자, 갈치 두 마리 만 이천구백 원. 전복, 자, 열다섯 마리 구천구백 원이에요. 전복. 자, 전복도 드시고요. 자, 전복, 자, 갈치 들어가세요.
이거 됐어, 안 돼.
마장 세 개, 카레 세 개.
삼봉산하니까 세 개씩 샀어.
예. <laughs>
아, 내가 진 것 같은데.
아, 저는 마트에서 장을 많이 봐봤어요.
저도 많이 봤어요.
그래가지고 대략, 대략적으로 이 정도 사면 얼마 정도 나오는지 대략 감이 잡히더라고요.
고객님 십사만 칠천구백육십 원이에요.
아, 완벽했다. 십이만 원까지 봤거든요, 제가.
아.
해볼게요. 이 정도면 괜찮잖아요.
그렇겠죠?
짠! 오늘 이렇게 장보기 컨텐츠를 종료하게 됐습니다. 마쳤어요. 와, 장 보는 게 쉽지만은 않네요. 살 것도 이러저러 많고 또 살 거 살려다 보니까 고를 게 막 헷갈리기도 하고 그냥 막 샀어요. 오늘 사봤고요. 이걸로 맛있게 한 일주일은 갈 것 같아요. 일주일 동안 맛있게 조리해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식비로 십사만 원? 십오만 원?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배달 시켜 먹을 때마다 이, 삼만 원씩 깨지는데 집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매니저 잘 부탁해!
궁작자 궁작자 다라리라라리. 사쿠라네? 사쿠라야?